발목이 너무 아프다.
그거 아니야, 용수 옆에?
그쪽에 놔둬. 선우야, 그쪽에 놔둬.
용수야, 그거 아니야, 옆에 있는 거?
이거 뭐? 이거 뭐? 뭐?
볼 봐봐, 볼.
그것도 뭐 아닌데?
그럼 공이, 어- 공이 어떻게 없어져?
할게요, 할게요.
그냥 그 수비. 그냥 밖에. 그냥 밖에. 그냥 오른쪽. 그냥 밖으로 밖으로. 김진호 하이로 와. 준혁이랑 김진호 하이. 빨리 와, 빨리 빨리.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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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수비. 걸린다, 밑에.
진짜 잘 봤는데.
현웅이 형 파울해, 현웅이 형 파울.
아, 현덕아 오늘 멋있었다. 너 학교 갈 거야? 바로 바로 갈 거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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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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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 잘했는데.
파울 네 개, 파울 네 개.
현웅이 나이스, 나이스. 잘 들어갔어. 잘 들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Shot clock, shot clock.
내려 내려와. 잘 쐈어 잘 쐈어. 손 들어 손. 그냥 서 있어. 손 들어 손. 그냥 더 붙어야지. 잡아야 돼. 그리고 잡아. 진원이 스틸 진원이 스틸.
까비 까비. 들어온다 들어온다.
진원이. 진원. 진원이 주고 진원이 진원이 보여줘. 보여주는데 힘들어. 야, 더 나와줘. 스크린 걸리지 말고. 붙어 다녀, 붙어 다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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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공격 빼야지. 여기서 뭘 하면 밖으로 빼, 밖으로.
그렇지, 뭘 하면 저래.
해, 힘들어 해야지. 이건 아닌 것 같아. 한 번에 자신 있게. 손 들어야지. 천에, 천에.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십사 초.
아.
나가줘, 금준아 나가.
와, 우리.
박스 해야 돼, 박스. 다시 해, 다시. 가, 가, 레이업 해. 올라가. 레이업 올라. 야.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진원이, 진원이. 그냥 걸어줘. 그냥 걸어줘야지. 아, 진원이. 은준아, 공 기술이 보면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봐봐, 한 점씩밖에 안 났어. 그냥 걸어줘야지. 진호이 주고. 불렀잖아, 불렀잖아. 소리가 났어. 성형이 눌렀어. 영환이 형! 영환이 형! 그래서 득점이 아니야. 그렇죠. 우리 공격, 우리 공격. 빨리 빨리 집중해, 집중.
그러니까 아까 형한테 스크린 당하고 목, 목 디스크인 것 같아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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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프다.
그게 완벽한 스크린이긴 했지.
너무 아 그렇긴 한데 어, 너무 아파요.
야, 너 밀진 않았어.
근데 너무 아파요.
미안. 너 마지막 레이업 할 때 발 풀려가지고 계속 흘리더라. 저 점프를 위로 안 하고.
아, 그 꺾, 꺾였어, 꺾였어.
안 꺾였어.
발목이 꺾였어.
아. 점프를 안 하고 갑자기 호로록 했는데.
형은 원래 안 해요.
<laughs>
원래 안 해요.
오, 멋있다. 나, 나는 왜 이렇게 마탱이가 갔냐 요새?
힘이 개세졌어요. 힘이 훨씬 세요. 머리 스타일이 좀 달라졌는데? 수염은 또 왜 다 잘랐어요?
아니, 그리고 있잖아, 이렇게. 약간 균일한 길이로 이렇게 트리밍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아 다시 좀 정리해 준 거구나. <laughs> 형 수염 좀 많이 안 난다. 외모에 비해서 많이 안 나. <laughs> 외모는
저는 외모는 심한 뭐지?
외모에 비해 많이 안 난다. 아 저는 많이 나요. 어제 밤에 했는데 이렇게 나요 저는.
그러니까 너는 간, 간사함에 비해서 많이 나네.
<laughs>
<laughs> 너 수염도 좀 간사해 났으면 이제
형은 수염 진짜 많이 나야 되는데 왜 안 나지? 탈모도 온 거 아니야? 머리도 없고.
이제 나 M자도 났어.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약간 이게
아 파마에서
감사 끝났어?
안 끝났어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죠.
너 컴퓨터 안 하지 아직?
컴퓨터 안 해.
테니스 재밌다며. 나 테니스 원래 배우고 싶어.
동근아 그냥 불러줘.
하반기에 하반기에 좀 해보려고.
불러줘. 상대팀도 알아야 되니까 불러줘.
장, 장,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아 작년에 좀 배우다가 또 한동안 또 멈추고 다시 하려고 테니스.
야, 스- 스타필드에 아예 테니스 컨셉으로 졸라 많이 생겼더라고.
네. 요즘 인기 많아가지고 네.
윌슨도 이렇게 막 들어오고.
팝업도 같이 해서 너무 많이 들어와요.
어,
롯데타워에도 있고.
너 지금 자취 어디서 하고 있냐?
저 회사 옆에 용산 그 용리단길 안에 빌라 하나 있거든요.
용산 어디 쪽에서? 어,
거기서
지난주에 여자친구 용인단계 갔는데 아는 친구의 지인이 그 젤라또 오픈했다 그러는 거야.
네. 스쿠버 젤라또?
아니 바, 바, 바터라고 같이 아는 여자친구랑 가봐 괜찮더라.
네. 바터?
어, 바터 바터 바터.
바터?
어,
용산에 할 게 많지.
되게 옛날보다 힙한 거 많이 생겼더라.
음, 사람이 좀 많아.
그냥 되게 오래된 건물과 새로 생긴 이후로 생긴 건물 공존인 것 같아.
네, 맞아요.
근데 그러다가 또 이게 젠트리피케이션 생겨서 임대료 오르고 막
그러겠지. 또 나가겠지, 그러다가. 그래서 잘 나가는 음식점이랑 좀 잘 안 되는 데는 다 극명하게 나뉘어요. 잘 되는 데는 다 줄 서고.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진아 니까 진아 니까 골 니까. 파울해도 돼. 파울할 미리 해 미리.
야, 아, 야.
기다려 기다려. 밖으로 밖으로.
아,
준영아 걸어줘, 윤영아 걸어줘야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긴 하다. 그 스크린.
근데 센 사람이랑 부딪히면은 뭔가 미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들어.
이게 어쩔 수 없이 나는 내 진행 방향과 내가 서 있는 방향은 반대니까 어쩔 수 없는데
예. 전 아까 진짜 벽에 부딪힌 줄 알았어요.
너무
예측도 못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비참하다. 가드가 잘하는 건 뭐해도 스크린 열고.
아이. 스크린 국내 최고. <laughs> 스크린 국내 최고.
아, 나 엊그저께 내시경 위아래 다 비수면으로 했거든.
왜요? 왜 비수면이었어?
거기는 백십 킬로그램 이하만 수면해줘가지고.
왜 몸무게가, 아, 매치가 안 되나?
그러니까 자기들이 수면 그 리스크가 리스크가 크다고.
왜 수면 리스크가 왜 크죠?
그 수면 무호흡
아, 근데 무게가 많을수록 더 그런 확률이 높나?
비만도가 높 비엠아이가. 근데 이제 그랬는데 생각보다 할만하더라고.
아, 진짜? 막, 막,
위가 더 위가 더 힘들어.
대장은 사실 그냥 들어간 느낌일 텐데, 위는 역겹잖아.
어, 어, 대장은 그냥 부끄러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숨이 막혀. 이게 왜냐면
어. 숨을 어떻게 쉬어?
이게 이게 이렇게 해서 넣잖아. 처음에 흡 삽관을 할 때 여기 순간적으로 기도가 탁 막혀서 이렇게 되거든. 그때 사람들이 패닉이 많이 와.
어,
근데 그때 이제 그때 의사가 숨을 딱 참았다가 천천히 내쉬라고 하면 좀 나아지는데 그때 이제 숨이 막혀서 사람들이 막 두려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래서 중간에 그때 중단하는 사람 되게 많아.
그거를 비수면으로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
재현이 왜 저러는 거야?
춤추네 갑자기.
어.
진원 댄스. 어, 좋았다. 아, 남은 시간 일 분 일 점 차.
재밌게 하네.
근데 이제 좋은 거는 맨정신 의사 설명 들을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 어, 뭐 여기, 여기 지금 뭐 여기 위 중간쯤 지날 동안 깨끗하네요. 뭐 십이지장 같고요. 하고
저도 한 작년 십이월에 대장 내시경 했다가 용종 있어서 뗐거든요.
너 용종했어. 어, 나는 나, 나, 난 처음 봤는데 나는 막 내가 내가 이십 대 때 막 지금 얼마나 내가 재호 형 치킨 많이 먹고 하고 있어.
있어서 뗐어 나도.
그래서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나는 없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유전적인, 유전적으로 좀 건강한 거지 형이.
짜증나. 진원이 이런 사람들은 용종 많을 거야. 맨날 배탈 나고 하잖아.
일부러 안 할 듯? 진원이 형은.
근데 대, 잘 안 해.
크로스핏은 요새 계속해요?
대장은 언- 언제가 아프냐면 만약에 꼬여 있잖아.
네. 네.
그 코너 돌 때 그때 아픈 거야.
걸리는구나.
어. 그리고 코너를 돌기 위해서 동기를 맞추면 그때 좀 아파.
네. 아, 접전이네 저기.
차 가지고 왔어?
준현이 형 차 타고 왔어요. 차 지금 반납해서 못 써요. 이거를?
아이고, 아이고.
정강인가?
음, 정말 좋아하는 거 아니지?
발목인가?
부딪힌 거지?
네, 부딪힌 건데? 발 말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십칠 초 남았는데.
화이팅, 화이팅. 아니, 그 라온이 감독이 맨날 골키퍼. 어? 그 라온이 감독이 맨날 골키퍼. 현덕아, 현덕, 현덕. 현덕 들이대.
자, 들어가고 사용하세요.
어, 아니야, 너
네. 자, 원샷입니다.
근데 안 들어갈 거야.
원입니다, 원. 십사 점.
자, 조창 조창 신발 신고. 조창 빨리 와, 조창. 어, 신발 신게.
리바 이거 하나.
잠깐만, 리바해. 카메라. 조창.
잠깐만요.
아니 아니, 일로 와, 일로 여기 여기.
나? 아니 아니야. 심판골 심판골.
투터치 맞아?
아니 아니야. 형 형 형. 내가 내가 줄게. 아니
거의 삼 대 삼인데.
어?